십계명 회개기도문. 제1계명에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셨는데 다른 종교와 신들을 섬기며 제사를 지내거나 절을 하면서 하나님 외의 신을 섬겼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제2계명에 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 하셨는데 불상과 형상 같은 눈에 보이는 우상뿐 아니라 돈과 명예와 세상에 마음을 두고 살아온 죄를 회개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옵소서. 제3계명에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셨는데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사용하며 삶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며 살았던 죄를 회개합니다. 제 입술과 삶이 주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옵소서. 제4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셨는데 주일에 세상 일과 돈 버는 일에 빠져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시간을 세상을 위해 살아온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제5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 하셨는데 말과 태도로 공경하지 못하고 물질로 섬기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소서. 산과 물질로 부모님을 섬기게 하소서. 제6계명에 살인하지 말라 하셨는데 마음으로 미움과 증오로 정죄하고 살인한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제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제7계명에 간음하지 말라 하셨는데 마음으로 음란한 생각을 품고 시선과 감정을 방치하며 살아온 죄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던 죄를 회개합니다. 제 생각과 몸을 정결하게 지켜주옵소서. 제8계명에 도둑질하지 말라 하셨는데 속임으로 남의 것을 가로채고 빌리고 갚지 않고 정직하지 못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물질과 관계 속에서 책임과 정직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제9계명에 거짓 증거하지 말라 하셨는데 거짓과 과장과 침묵으로 진리를 왜곡하며 이웃을 해쳤던 죄를 회개합니다. 진리 안에서 말하고 행하게 하옵소서. 제10계명에 탐내지 말라 하셨는데 식탐과 재물에 대한 욕심과 쾌락을 향한 욕망으로 살아온 죄를 회개합니다. 절제와 만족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